가봅시다. 이거는 뭐 계속 부딪혀보는 수밖에 없겠네. 손에 익을 때까지.
그래도 한 번 할 때 한 2분씩이니까 괜찮아요.
신속마도 그때 아껴줘야겠다.
2분씩.
액대는 괜찮을 것 같아요.
이때는 블랙홀 때 10분만 없으면 금방 넘어가요.
그냥 좀 해도 되나? 예? 예? 지금
근데다가.
저는 그냥 이제 온 놈의 그냥 게임만 드라마 해. 자꾸.
<laughs> 독하게 없다.
아, 뭐가니?
아, 웃다가 진짜. <laughs>
아, 너무 웃기다.
웃다가 점프 눌러버렸어.
아, 선배님 왜 죽었어?
진짜 생각이 안 생각나, 씨.
뭔 놈의 게임만 해.
이거 엄마 크리팅 건가 이게?
아니, 이거.
엄마 크리팅이야. <laughs>
아, 개웃겨.
아이, 이거 웃겨가지고.
빨리 좀.